저는 tr ninety를 전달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tr ninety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사실을 기반으로 정말 저 사람에게 사실을 전달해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tr 구십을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이유에 대해서 제 강의를 듣고 나면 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선 제 피피티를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다이어트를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 전까지 저는 다이어트는 살을 빼는 행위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항상 초등학교 때부터 다이어트 해야 돼, 다이어트 해야 돼 라는 말을 저도 많이 말했고 주변에서도 저한테 많이 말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tr ninety와 파마넥스, 뉴스킨 안에서 제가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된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실제 다이어트라는 영어의 뜻은 건강한 식사와 생활 습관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요가 없는 진짜 다이어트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거든요. 어, 저는 기, 그 전까지 다이어트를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삼십 번을 넘게 해본 것 같아요. 어, 주사 맞는다거나 약을 먹진 않았지만 정말로 부모님이랑 그런 얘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너 정말 약 먹는 다이어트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말도 했었지만 뭔가 제 자존심상 그러고 싶진 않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뭐 운동으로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식이조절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그때그때 유행하는 뭐 덴마크 다이어트, 뭐 원푸드 다이어트 등등 되게 많은 다이어트들을 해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제 주변에 다이어트를 했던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이 비슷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어, 나도 그랬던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요. 다이어트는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먹는 걸 제한한다거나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뭐 작심삼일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뭔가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식단부터 바꿔야 된다라는 게 우리의 정해진 수순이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폭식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다이어트에 실패하게 되고 더 큰 요요가 오게 되죠. 어, 사실 진짜 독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먹는 걸 제한하고 운동을 함으로써 다이어트를 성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 이런 말도 있잖아요. 십 킬로그램 감량한 사람하고는 겸상도 하지 말아라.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희 집에는 겸상하면 안 되는 사람이 두 명이 있어요. 저하고 오빠거든요. 저도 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했던 적이 그전에도 있었고 저희 오빠도 한 세 번 정도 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뜻은 뭐예요? 결국에 요요가 왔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었던 것 같아요. 어, 제 친구들 중에는요, 정말로 여기 있는 것들을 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십 대잖아요. 제가 이 올해가 이십 대 마지막 끝자락이라서 올해 이십 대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제 주변에 양약 다이어트를 통해서 병원에서 어, 식욕 조절, 식욕을 없애주는 그런 약을 받아서 다이어트를 한 친구들, 뭐 카복시 주사라던가 요즘에는 성형외과 피부과에서조차도 이런 다이어트 주사가 굉장히 많고 한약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한약 다이어트를 하면 몸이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한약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천만 원이 넘는 비용을 지불해서 하는 주비땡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십 대인 제 주변에도 이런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특히나 이 사오십 대 시장에서 이 다이어트 시장에 쓰이는 돈은요, 어마어마하다고 하거든요. 우리가 성형에 들어가는 시장도 굉장히 크지만 성형과 다이어트 이 두 개지, 두 가지의 시장만 잡아도요, 거의 대부분의 안티에이징 시장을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은 돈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요, 이걸 하고 나잖아요. 살이요, 정말 많이 빠져요. 십 킬로그램 이상은 기본이고요. 이십 킬로그램까지 뺀 친구들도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친구들 중에 단 한 명도 제외 없이 전부 다 요요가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요가 오면요, 정말 문제인 게 뭐냐면, 제가 요요가 와-, 어, 정말 많이 왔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요요가 오면 몸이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어, 다이어트 경험이 많은 친구들하고 제가 얘기를 해보면 정말 딱 서로가 공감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체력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여드름이 나고 피부가 굉장히 탁해지고 몸이 아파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고, 그전에는 한 하루 이틀만 굶어도 일 킬로그램씩 빠지던 게 일주일을 굶어도 살이 안 빠지지 않니? 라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요요가 오고 나면요, 정말로 살이 일 킬로그램도 빠지기 힘든 아주 불통의, 정말 고집불통의 아주 노답의 몸이 됩니다. 그게 왜 그런지를 아셔야 돼요. 요요가 아무리 많이 온 친구들도요, 내가 몸이 왜 그런지를 몰라요. 그냥 살이 쪘으니까 내가 몸이 안 좋아졌나 봐 이렇게만 생각을 하지, 그 요요가 왜 왔고 우리가 왜 살이 찌는 거고 왜 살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어떠한 지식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알아야지만이 진짜 요요가 오지 않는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알았을 때, 아, 이게 진짜 다이어트구나. 아, 이래서 제대로 된 다이어트는 정말 재밌고 쉬운 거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걸 알게 됐던 것 같거든요.
어, 먹는 걸 제한하는 다이어트요? 절대 지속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정말 온갖 다이어트 다 해봤지만요. 제일 길게 해본 식이조절 다이어트는 딱 두 달이었던 것 같아요. 두 달 동안 식이를 제한해서 다이어트를 성공까지도 해봤지만 결국에 지속하지 못하니까 요요가 오고요. 운동으로 살을 빼고 싶어서 줄넘기를 하루에 천 개씩, 막 천 개씩을 막 한 달 동안 매일 하는 거예요. 지속할 수 있을까요? 절대 지속 안 됩니다. 지속하면 더 문제예요. 무릎 관절이 나가버려요. 어, 운동으로 살을 뺀다라는 거는 일반인 수준에서, 그리고 특히나 슬픈 말이지만 삼십 대 중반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운동을 통해서 살을 뺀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빼더라도요, 얼굴이 폭삭 늙어버려요. 정말 그렇거든요. 어, 그럼 도대체 어떻게 살을 빼라는 말이야 라는 느낌이 오잖아요. 근데 생각을 바꿔야 돼요. 우리가 결국에 먹는 걸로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해서 하는 다이어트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요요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요요가 오지? 여러분들 왜 요요가 오는지를 아셔야 돼요. 어, 식이요요도 있고요. 운동요요도 있고 나이 요요도 있어요. 말만 들어도 너무 싫지 않으세요? 식이요요는 뭐냐면 내가 식단을 제한해서 살을 빼다가 그것을 내가 더 이상 그 수준으로 지속하지 못했을 때, 내가 평상시에 먹던 양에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이만큼을 먹었는데 살이 다 빠져서 아 이젠 좀 지속하기 힘들다 해서 이만큼을 먹잖아요. 그럼 살이요 이만큼 쪄요. 운동 요요는 뭐냐면요, 내가 살을 빼려고 매일매일 두 시간씩 운동을 해서 살을 오 킬로그램를 뺐어요. 근데 내가 아, 좀 힘들어서 운동을 한 시간씩 매일매일 하잖아요. 그러면 칠 킬로그램가 다시 쪄요. 그러면 운동을 한 시간도 안 하면요, 살이 십오 킬로그램가 더 찝니다. 사실 식이요요보다 더 세게 오는 게 운동 요요예요. 왜냐면 운동을 하셔서 살을 빼신 분들은 식단 조절을 거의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운동 요요가 더 세게 옵니다. 나이 요요는 뭐냐면요, 제, 어, 다이어트 하지 않고 난 지금 이 상태에서 만족해 라고 하는 분들이 삼십 대 중반이 지나면서부터는 그 상태를 유지하셨을 때 살이 계속 찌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어디 간 적도 없는데 오게 되는 나이 요요예요. 이 요요가 아, 너무 싫잖아요. 정말 요요라는 단어만 들어도 저 너무 싫거든요. 길거리에서 애들이 요요하는 것만 봐도 싫어요. 왜냐면 저는 요요가 아주 강하게 왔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냥 요요라는 거는 아, 내가 살을 빼면 어쩔 수 없이 오는 건가 보다. 결국에 요요가 안 오려면, 어, 애초부터 살이 안 찌는 체질이어야 되나 보다. 저는 체질 탓을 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원망스러웠던 적도 있었거든요. 왜 내가 어렸을 때 저렇게 막 소아비만이 와가지고 살이 쪘을 때 날 말리지 않으셨을까? 왜 내가 먹는 게 이쁘다고 하셨을까? 왜 칭찬받고 싶어서 나는 더 먹었을까? 그런 후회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요요는요, 어, 절대요, 무조건 오는 게 아닙니다. 어, 저는 그 전까지 요요는 무조건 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제가 아마 태어나면서부터 유치원 때부터 제 별명이 통통한 소세지였대요. 팔이 아주 통통한 소세지 팔이어서 제 팔을 선생님들이 다 만지고 싶어 했다고 하거든요. 저는 제 기억이 있는 한 저는 초등학교 내내 항상 건강 측정을 하면 소아비만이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과자도 많이 먹었고 아이스크림도 많이 먹었고 삼남매다 보니까 식탐도 굉장히 많아서 한 번 먹으면 되게 많이 먹고 계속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좋아하던 가수의 콘서트가 <laughs> 가고 싶어서 한 달 반을 정말 단 한 숟갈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꼬박 굶어서 한 달을 굶어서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겸상하면 안 되는 사람이 저랑 오빠라고 했잖아요. 저는 정말 정신력이 독한 애였던 것 같아요. 그 어린 나이에 어, 이쁜 옷을 입고 콘서트에 가고 싶다라는 그 마음으로 방학 동안 학원도 다 끊고 친구들이랑 연락도 안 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서 하루 종일 잠만 잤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을 뺐지만 여러분, 요요에 대한 편견 중에 가장 잘못된 유명한 편견이 뭐냐면 살을 빼고 일 년에서 뭐 이 년을 유지하면 어, 요요가 오지 않는다더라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왜냐면 제가 살을 십오 킬로그램를 넘게 빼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사 년이 넘는 시간을 오십 킬로그램를 그대로 유지를 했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살이 빠졌던 순간들을 <laughs> 기억을 못 하시는데, 왜냐면 제가 하도 비만이었던 기간이 더 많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 년이 넘는 시간을 이 오십 킬로그램를 유지했어요. 어떻게 유지했냐? 하루에 한 끼만 먹었어요. 어, 하루에 한 끼만 먹었고 반 끼만 먹었어요. 만약에 한 끼를 먹는다면 뭐 순댓국밥집을 가면 친구랑 하나를 시켜서 둘이 나눠 먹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국물은 하나도 안 먹고 밥도 심지어 남겨요. 그렇게 사 년을 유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제가 고삼이 되면서부터 어, 요, 어, 제가 먹기 시작을 하잖아요. 왜냐면 공부하는 게 힘드니까 제가 먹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요요가 팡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의 한 달 만에 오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까지 요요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사 년 유지했다고 요요 안 온다? 절대 아닙니다. 어, 이렇게 식단 제한을 통해서 운동을 함으로써 살을 빼게 되면 아무리 내가 긴 기간을 그 상태로 유지를 한다 하더라도 그때만큼의 식단 상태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그때만큼의 운동 루틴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결국에 올 수밖에 없는 게 요요라는 거예요. 제가 팔십 킬로그램가 넘게 찌면서 어, 정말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 매일 한 달에 한 번씩은 나 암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울고 불고 하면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야 된다며 뭐 엄청나게 난리를 쳤던 아주 최악의 몸 상태였고, 이때 제 체지방률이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때 약사님이나 뭐 이렇게 파마넥스를 잘 아시는 분들은 제 인바디를 보시면서 뭐라 하셨냐면 어, 이러다 죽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스물두 살이었던 것 같은데 이러다 죽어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럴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팔십 킬로그램가 찌고 나서 다이어트를 안 한 게 아니거든요. 계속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식단도 조절해 보려고 했고 피티도 백만 원이 넘는 피티도 여러 번 해보려고 했고 하지만 살이 일 킬로그램도 안 빠졌어요. 오히려 일 킬로그램가 빠지면 다시 삼 킬로그램가 찌고 이 킬로그램가 빠지면 오 킬로그램가 찌는 더 최악의 요요 상태로 계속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제가 그 이유를 알게 되니까 아, 이래서 내가 살이 안 빠졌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뭐냐면요. 진짜 다이어트를 해야 됐던 거예요. 제가 그동안 했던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을 하는 것들은 진짜 다이어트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건 단순히 체중을 감소시켜주는 거였던 거예요. 진짜 다이어트는 뭐냐면요. 몸 안에 있는 내 모든 독소를 제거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내 몸에 있는 지방들을 싹 걷어내줘야 되고요. 세 번째는 그 걷어낸 자리에 진짜 찐 근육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해야지만이 내가 정말 요요가 오지 않고 진짜 내가 행복하게 평생을 건강한 몸으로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거구나를 티알 구십을 접하면서 제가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우리 송지은 사장님이 티알 후기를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이 티알 나인티는요. 단순한 일반적인 다이어트랑은 절대 비교가 안 되는 그러한 제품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가장 먼저 첫 번째는 만약에 이 몸 안의 독소를 제거한 다음에 지방을 걷어준 다음에 근육을 채워줘야 되면 몇 년이 걸릴 것 같으세요? 최소 삼 년이시거든요. 최소 삼 년이 걸려요. 어, 저처럼 한 팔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었고 요요를 반복했고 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통해서 몸 상태가 아주 최악인 경우에는요. 최소 못해도 삼 년의 다이어트를 하셔야지만이 이걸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삼 년도요. 정말 파마넥스로 최소한의 기간을 잡은 건데요. 이 독소를 제거하고 지방을 걷어주고 찐 근육을 채워주는 걸 동시에 해주는 제품이 티알 나인티라는 거예요. 삼 개월 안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해줄 수 있는 제품이 티알 나인티였기 때문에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고 그것들을 지금까지도 너무나 잘 먹으면서 운동을 과하게 하지도 않으면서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해주는 티알 나인티였기 때문에 제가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요, 운동이요 정말 싫어했어요.
저, 저를 아시는 사람들은 저 중학교 친구들, 고등학교 친구들이 아는데요. 저는 정말 운동하는 거 너무 싫어해요. 저 <laughs> 숨 쉬는 것도 싫어하거든요. 그냥 침대에 가만히 있는 거 좋아하고 걷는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었고요. 떡볶이가 제 삶의 낙이었습니다. 저는 자타공인 떡볶이 러버였고 저는 서울과 경기도권에 있는 맛있는 떡볶이집을 다 돌아다니던 떡볶이 애청자였고요. 일주일에 네 번 이상을 치킨, 떡볶이, 피자를 먹고 살았어요. 저는 사실 살이 그렇게 많이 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다이어트에 대한 필요성을 많이 느끼지는 못했어요. 제가 티알 나인티를 시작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건강이 너무 최악의 상태였기 때문에 티알 나인티를 시작했지, 여러분들 사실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인 친구들이요, 다이어트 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크게 없어요. 왜냐면요, 안 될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냥 지금 나 이렇게 먹고 사는 게 너무 행복하고 운동하고 싶지도 않고 지금 내 상황에서 뭔가 변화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리고 저는 자존감이 좀 높아서 저는 제가 이쁜 줄 알았거든요. 남자친구도 되게 잘 사귀고 <laughs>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난 별로 살 뺄 필요 없는데 나 너무 예쁘지 않아? 막 이러고 살았는데 어, 오히려 육십 킬로그램인 친구가 오십오 킬로그램가 되고 싶어하고 오십오 킬로그램인 친구가 오십삼 킬로그램가 되고 싶어하는 욕망이 더 크다는 걸 제가 요즘 알게 됐거든요. 근데 아무튼 저는 운동도 하기 싫었고 식이조절도 하기 싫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 다이어트 고민하는 친구들이 다 이렇게 고개를 막 이렇게 끄덕여요. 맞아 맞아, 나도 운동하기 싫고 막 먹는 거 조절하는 거 너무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하지만요, 티알 구십은요 어떤 제품이냐면요, 진짜 제대로 티알 나인티를 하게 되면 먹고 싶은데 참는 게 아니에요. 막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 내가 티알 구십 다이어트하고 했으니까 나 참아야지가 아니라 안 먹고 싶어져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제가 저와 함께 티알 나인티를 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을 꼭 해드리거든요. 어, 여러, 당신이 먹고 싶던 거를 억지로 참는 과정이 없다. 이 점프 스타트와 한 달을 제대로 식단을 지키시면 그 다음부터는 먹고 싶어서 먹어봐도 엄청 쓰고 짜고 맛이 없으실 거다. 안 먹고 싶어질 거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정말 미친 소리 같지 않으세요? 아마 티알 나인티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진짜 저게 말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세요. 이 맛있는 라면과 이 맛있는 치킨이 맛이 없다고? 근데 진짜 그래요. 티알 나인티를 하신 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라면이 맛이 없어요. 치킨이 먹어도 맛이 없어요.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하세요. 왜 그럴까요? 독소가 다 제거가 되면요, 그런 튀김류나 살찌는 음식들이 전혀 땡기지 않게 돼요.
제가 아까 그랬죠? 독소 제거, 지방 걷어내기, 찐 근육 채우는 게 동시에 되는 게 tr 나인티이기 때문에 딱 한 달만 제대로 식단을 챙겨서 내 몸의 루틴을, 독소를 딱 제거를 해주고 나면 라면과 치킨이 먹고 싶지 않아지게 됩니다. 운동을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움직이고 싶어져요. 막 뭔가 움직이고 싶고 막 나가서 걷고 싶고 뭔가 운동이란 걸 배워보고 싶어져요. 이게 바로 진짜 몸의 독소가 거쳐지게 됐을 때 일어나는 찐 다이어트 현상입니다. 저는 tr 구십은요, 어, 전신해독 다이어트로 일 년에 두 번씩 진행을 해왔었고요. 정말 평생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는 식단들로 먹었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은 제가 유지하는 기간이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엄청 잘 먹고 <laughs> 다니는 거. 저 실제로 만나서 먹는 거 보면 진짜 잘 먹거든요. 어, 저 진짜 배부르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 하지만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어, 바디방을 통해서 패밀리그룹의 육 퍼센트 바디방을 통해서 제가 얻게 된 그 성, 습관 성형을 통해서 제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배부르게 먹지만 살이 더 이상 찌지 않는, 정말 제가 그 전에 말했잖아요. 한 달 동안 생으로 굶어서 십오 킬로그램를 빼고 사 년 동안을 하루에 한 끼만 먹고 한 끼도 아닌 반 끼만 먹으면서 살면서 유지를 해왔었는데 제가 tr 나인티를 통해서 지금 거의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는데 정말 먹고 싶은 거 먹고 배부르게 먹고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도 지금 유지 수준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 살이 빠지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쉬웠던 이유는 제가 단순히 다이어트를 한다는 마음으로 tr 나인티를 한 게 아니라 건강에 대해서 내가 제대로 배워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어, 유튜브에 있는 tr 구십 강의들, 그리고 이렇게 생중계로 해주시는 tr 구십에 대한 건강 강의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들으면서 아, 이게 몸에 좋은 음식들이고 이건 몸에 좋지 않은 거구나. 아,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이래야 되는구나. 내가 살이 쪄서 건강하지 않은 게 아니라 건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구나. 이러한 기초적인 지식들을 내가 알아가면서 더 이상 살이 찌지 않는 그런 체질로 변화된 것 같습니다. 어, 가짜 근육이 빠지는 기간이 있어요. tr 나인티를 시작하고 나면 오히려 저처럼 체지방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고 막 삼십 퍼센트 후반대이신 분들은요, 체지방률이 잘 감소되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기간은 가짜 근육이 빠지는 시간입니다. 가짜 근육을 어떻게 비유를 해드리면 가장 쉽게 와닿으시냐면요. 어, 호주산 고기는 빨갛죠. 근데 우리 한우, 투플러스 이런 고기는 어때요? 하얀 마블링이 가득하잖아요. 거기서 빨간색은 근육이고요. 하얀색은 지방이에요. 정말 찐 근육은 뭐냐면 호주의 고기같이 빨간색만 있는 게 찐 근육이고요.
그렇게 지방이 막 섞여 있는 근육들은요, 가짜 근육이에요. 우리 몸의 체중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지탱하기 위해 생겨나는 마블링 가득 낀 가짜 근육들이 제 몸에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인바디 상에서는 그것 또한 근육으로 측정이 됐었기 때문에 제가 가짜 근육이 빠지면 체지방률이 감소되지 않고 오히려 증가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그 가짜 근육들은 무조건 다 빠져야 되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거에 동요하지 마세요. 티알 구십을 통해서 어, 저, 요요가 저처럼 다이어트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요, 정체기가 잘 오지 않는데요. 저처럼 다이어트 경험이 많은 분들은 정체기가 정말 많이 와요. 하지만 정체기가 와야지만이 내 몸이 진짜로 건강해질 수 있는 회복하는 기간이라는 거를 이해하고 나면요, 전혀 다이어트에 대한 조급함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한 이십 분이 넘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린 건 뭐냐면, 진짜 다이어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요요가 왜 오는지를 알아야 된다. 정체기가 왜 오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이러한 정보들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이 진짜 내가 행복하고 평생 할 수 있는 요요 오지 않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지식의 기반이 잡힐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티알 나인티는요, 티알 나인티를 시작하실 때 tr ninety 강의를 최소한 열 개 이상 들어보시고 시작하시잖아요. 정말 삼 개월 안에 내 몸이 완전히 변화되는 그런 걸 경험하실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바디방에 저는 바디방에서 만근하고 미션을 만근하는 거에 집중하신다면 정말 저처럼 평생 요요 오지 않는 대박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티알 구십은 단순한 다이어트 제품이 아니라 정말 내 몸에 있는 구석구석에 있는 모든 독소를 제거해주는, 체질을 아예 개선시켜버리는, 나의 식성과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변화시켜주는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뭐 성인 아토피, 아이, 뭐 아동 아토피, 건선, 여드름, 심지어 성인 여드름, 그리고 우리 송지은 사장님 남편분처럼 당뇨이신 분, 고혈압이신 분, 아주 갖가지 모든 것들이 왜 병원약이 아닌 이러한 식품, 이건 티알 나인틴 식품이잖아요. 이런 식품을 고작 삼 개월 먹었다고 내 몸이 병원약이 없어도 되는 건강한 몸으로 어떻게 변화되는 거지? 그것에 대한 궁금함을 꼭 강의를 통해서 tr 구십 제품을 설명해주는, 오늘 제 강의는 다이어트에 대한 지식에 대한 강의였다면 tr ninety 제품 자체에 대한 강의를 꼭 다섯 개 이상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요, 먹고 싶은 거 다 잘 먹고요. 일 년에 한 번씩 티알을 하는 게 저의, 어, 항상 버킷리스트입니다. 항상 일 년에 한 번씩 티알 구십을 하고 있고요. 저는 바디방으로 완전한 습관이 성형이 됐기 때문에 지금 티알 나인티를 하지 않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사실 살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제가 tr ninety로 살이 빠지니까 제 주변에서 정말 다이어트에 대한 니즈가 있는 분들이 사실 백 퍼센트예요. 다 제 주변은 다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거든요. 제가 살이 빠지니까 tr ninety가 소개가 나기 시작을 하고 그들이 tr ninety를 통해 건강해지고 살이 빠지니까 그분들 뒤에 백 명이 tr ninety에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우리 소연 사장님의 tr 구십 임상인데요. 정말 이십 대에 초기 당뇨 증상을 진단을 받으시고 정말 살이 너무 많이 쪄 계셨었는데 tr ninety를 통해서 완전히 습관이 성형이 되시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 여동생도, 이 다현 사장님 오른쪽 사진이 제가 찍어준 사진이거든요. 저 처음 봤을 때 우리 다현 사장님 사진인데 정말 tr 구십을 통해 몸의 모든 지방과 독소가 다 거쳐진 게 보이지 않으세요? 어, 어머니까지, 이 어머니와 언니와 여동생 이 세 모녀가 tr ninety로 완전히 가-, 온 가족이 지방을 싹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tr 구십을 어, 작년에 한 세트를 끝내고 올해 이제 메타를 함께 먹고 있는데요. 어, 효과가 어마어마해요. 사실 tr 구십이랑 메타랑 같이 먹어서 체지방이 감소가 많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많잖아요, 지금. 근데 저는 저도 그럴 줄은 몰랐거든요. 왜냐면 제가 연말에는 아 그냥 신경 안 쓰고 정말 잘 먹거든요. 제가 크리스마스를 되게 좋아하고 일월에 제 생일이 있어서 정말 많이 먹고 건강한 걸 먹으려고 노력하지만 먹고 싶을 때마다 떡볶이나 치킨이나 먹긴 하거든요. 정말 많이 먹었는데 연말 동안 제가 이 킬로그램가 넘게 감량이 된 거예요. 체지방률이 일 퍼센트가 넘게 감소가 되면서 야, 진짜 메타 대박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요요는 다이어트 그만하시고요. 진짜 내 몸이 건강해지는 내, 내 라이프 스타일이 아예 바뀔 수 있는 tr 구십으로 전신해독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은 유튜브에 고려대 산업경영공학부를 치시면 보실 수 있는 저의 옛날 영상인데요. 정말 제가 그랬잖아요. 전 자존감이 매우 높았다고요. 전 이때 제가 이쁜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너무 예쁜 줄 알아가지고 당연히 인터뷰하고 싶다 그래서 음, 하, 합시다 이러고 인터뷰를 했는데 나온 결과물을 보고 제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아, 이렇게 내가 살이 많이 쪘구나 라는 걸 봤는데 살이 찐 걸 넘어서서 건강이 안 좋아 <laughs> 보이는 그런 걸 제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다이어트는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게 될 수 있도록 어, 바디방을 통해서 건강에 대한 지식 잘 얻어가시고 tr 구십 제품 강의도 많이 많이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